코인 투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아래 3단계만 따라하면 초보도 실질적으로 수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1단계 공부와 자금 관리, 암호화폐 시장의 기본 개념, 주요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거래 방식, 위험 요소를 충분히 공부하세요. 투자할 자금은 생활에 지장 없는 금액으로 소액부터 시작하세요. 거래소의 안정성, 수수료, 보안까지 꼼꼼히 비교해 가입합니다. 2단계 분산 투자와 매수 타이밍, 한 번에 몰아서 투자하지 말고 꼭 분할 매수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포트폴리오의 70%는 안정적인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배분하고 30%는 성장성 높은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방식이 기본입니다. 차트와 시장 분위기, 주요 뉴스, 지지선과 저항선을 살펴 꼭 자기만의 원칙을 만든 후 매수하세요. 3단계 장기 전략과 규칙 설정, 단기 시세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6개월에서 수년 동안 꾸준히 매수, 장기 보유 홀딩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월 일정 금액을 매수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투자 철학을 명확히 정립, 장기 보유, vs 소액 차익 하고 자신의 투자 규칙을 따라야 멘탈도 지킵니다. 수익 실현 또는 손절 시점을 명확히 하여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투자하세요. 이 3단계만 지키면 초보라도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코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꼭 당부드리는 것은 위의 3단계를 메모해서 숙지하시면 성공이라는 문으로 들어가실 겁니다.